안녕.
안녕.
오늘도 축덕튜브, 오늘은 축터뷰 두 번째 코너, 바로 이 친구를 제가 모셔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본인 등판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아, 저는 스물다섯 살 신정환이라고 하고요. 어, 지금은 그래픽 디자이너로 네, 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축구 쪽 디자인 일도 이제 중간중간 계속 이제 하고 있고, 또 축구에 관한 그런 좀 그래픽 같은 전시 같은 거나 작품들을 또 같이 이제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laughs>
일단은 우리가 되게 친한 사이인데, 형 사이인데 만나게 된 계기가 이천십오 년이었지. 지금 네 나이 때 내가 너 스무 살이었나?
네.
그 우리 둘이 같이 수원 제이스컵 조직위원회 둘 막내로 만나가지고 찜질방에서 자면서 이십사 시간 일하면서 그렇게 만난 친구입니다.
맞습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오늘 축터뷰에 응하게 되셨나요?
아, 원래 이제 이 축덕튜브 초창기 때부터 이제 제가 좀 이제 아이디어 같은 것도 많이 듣고 네, 준비를 하는 모습을 이제 옆에서 또 지켜보면서 아, 이거는 내가 첫 번째로 나가고 싶다. 약간, <laughs> 약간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 내가 첫 번째로 나가야지 이게 생각했는데 이제 첫 번째 순서는 뺏겼네요.
미친놈.
그래서 이제, 이제 뒤 순서라도 이제 좀 <laughs> 네, 빨리 이제 하고 싶어서 응하게 됐어요. 또 하-, 해줄 말도 좀 되게 많을 것 같고, 이 취지가 너무 좋아가지고 저도 이제 계속 축구 쪽 일을 이제 생각을 할 때부터 좀, 아, 이런 사람들의 얘기를 좀 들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들이 많았어서 어, 취지가 너무 좋은 것 같아서 저도 좀 임하게 됐습니다.
음. 아주 축터뷰에 대한 그 어떤 테마를 잘 알고 온 친구이기 때문에 오늘 축터뷰 되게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일단 지금까지 어떤 일을 했는지 좀 소개를 우리 축청들에게, 축청 여러분들에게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저는 지금은 이제 디자인 일을 하고 있지만, 어, 이제 옛날에는 이제 축구 일을 하고 있고, 지금도 이제 간간히 축구 일을 하고 있는데, 이제 크게 크게는, 어, 스루패스라는 네, 페이스북 페이지를 운영을 했었고요. 예전에 구독자가 한 팔만 명 정도 됐었는데, 네, 그거를 운영을 했었고, 또 수원 제이에스컵 조직위원회에서 이제 같이 동민이 형이랑 네, 일을 했었고, 그게 끝난 다음에도, 어, 제이티비씨 폭스포츠 분데스리가 할 때 거기 컨텐츠 그 시나리오 쓰는 그걸로 또 일을 잠깐 했었고, 그리고 비즈볼 프로젝트라는 그런 스포츠 컨텐츠를 만드는 그런 단체에서도 네, 일을, 아, 활동을 좀 했었습니다.
그거랑 또 이제 어, 어떻게 보면은 되게 축구 활동적인 것도 해봤고 이제 글 쓰는 것도 해봤고 그러면서 또 디자인 작업하는 걸로 많이 넘어갔는데 어떻게 그렇게 자연스럽게 또 어, 관심 분야가 바뀌었다 해야 되나?
<clears throat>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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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변경됐는지 그게 궁금합니다.
제가 예전부터 사실 그런 디자인을 좋아하긴 했어요. 그래가지고 관심은 있었는데 그때 당시엔 축구를 더 좋아해가지고 어, 축구 쪽 막연하게 이제 나 무조건 축구 쪽 일을 할 거야 약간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이제 제이에스컵을 하면서 제가 이제 홍보 지원이나 막 그런 미디어 지원 같은 걸로 해서 뭐 그런 걸 만질 일도 많았고 그때 당시에 폐회식 영상이나 뭐 그런 거를 만든 경험이 있는데 어, 그런 데서 오히려 좀 제이의 적성을 찾은 느낌? <laughs> 그때 뭐 축구 쪽이 적성이 아니었다는 얘기가 아니고 어 이것도 재밌다, 옛날부터 관심이 있었는데 얘 여기도 한번 해보고 싶다, 이것 이런 것도 한번 해보고 싶다 해서 그냥 그냥 재미삼아 했던 건데 이제 좀 지금은 또 그 일을 하고 있, 네요 지금. <laughs>
어떻게 보면 그때 우리 제이스컵 때 좀 재밌었던 기억 나는 게 왜 공항까지 우리 막 국가대표팀 뭐 의전 나가고 그랬었잖아요.
네. 네. 네네네.
근데 그렇게 뛰어다니는 것보단 이제 좀 편하게 컴퓨터 일하면서 <laughs> 하는 게
네. 물론 이제 뛰어다니는 것도 보람이 컸지만 어, 네, 전 둘 다 재밌었습니다.
어, 제이스컵 이후로 이제 디자인 쪽으로 많이 관심 받으면서, 관심을 가지면서 좀 감각적인 부분이나 이렇게 많은 사람들한테 호응을 많이 받게 됐었잖아요, 그때.
네. 네.
스루패스도 되게 인기가 많았고, 그러면서 이제 한국실업축구연맹, 그러니까 내셔널리그에서도 인포그래픽도 담당을 했었고, 또 박지성 축구재단에서 하는 다양한 국제축구대회나 뭐 여-, 연맹, 대한축구협회 같은 산하의 무슨 다양한 축구대회에서도 제작물 같은 것도 많이 만졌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떤 것들을 또 거기서 했었는지도 좀 이야기를 해주세요.
네. 네. 어, 일단 내셔널 리그 같은 경우는 이제 거기서 이제 그 경기 일정이랑 뭐 이제 대회 포스터 그리고 공모전 포스터 그런 것들을 아 베스트 일레븐 같은 거 선정하는 그런 인포그래픽을 많이 만들었었고 그리고 또 이제 또 네네네네.
그게 약간 그 에스엔에스 관련해서 막 카드뉴스 이런 것처럼 그때 되게 그게 유행이었죠, 아마.
네. 네, 그때 유행이어서 또 제가 개인적으로 스루패스에서 뭐 연재하던 그런 컨텐츠들도 있어서 보통 그때 당시에는 좀 에스엔에스 컨텐츠 쪽으로 디자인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제작물들은 이제 어떤 행사들 했던 거 기억나는지.
네. 아, 제이에스컵. 아, 제이에스컵 포스터도 했었고, 판촉물 디자인 그때 좀 여러 가지로 했었고, 또 에이디 카드 쪽 막 그런 것도 했었고,
음.
책자도 만들었고.
그렇습니다. 네, 책자도 만들었고.
내가 그냥 인터뷰 할까? <laughs> 어떤 거 만들었는지.
<laughs> 아니, 하- 했던 게 많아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 갑자기 생각하려니까.
어, 그, 이게 좀 중요한 얘기 중에 하나였는데, 이제 에스엔에스 초창기 때 이제 스루패스 흥행시키면서, 어, 어떻게 보면은 되게 재밌게 그때 에스엔에스 운영을 했던 것 같은데, 어떻게 그런 약간 인플루언서라 해야 되지?
네. 네. 네.
그때는 팔만 명도 엄청난, 지금 솔직히 유튜브가 없을 때니까 제대로.
네. 네.
그때 어떻게 그걸 시작해서 그렇게, 어, 많은 팔로우라 해야 되나?
음,
팔로워를 갖게 됐는지 과정도 좀 궁금한 것 같습니다.
음, 음, 저는 음, 친 그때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제가 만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육 년 됐네요. 육 년 전에 이제 만들었는데 그때 막 이제 페이스북이 막 뜨기 시작하던 시절이었는데 아, 막 페이지에서 막 웃긴 영상들 그런 게 올라오잖아요.
음, 음.
그래서 어 이거 되게 재밌다. 근데 이런 사람들은 돈 받고 하는 건가? 약간 이런 <laughs> 식으로 해서 나 이런 거 하면 돈을 벌 수 있는 건가?
돈 벌려고 어린 나이에.
약간 내 용돈벌이 되나? 약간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정말 순전히 호기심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 나 축구 영상 올리고 싶다. 아, 축구 쪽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음,
했는데 그때 약축동이 있었는데, 네.
음,
그래서 그때 좀 큰, 큰 커뮤니티가 있었는데, 그게 좀, 어, 그거 보고 또 막 재밌는 것도 많고 그래서, 아, 저 직접 만들면 재밌겠다 해가지고 만들게 됐죠.
음. 생각날 때 딱 실행을 하는 게 되게 주요했다고 봐야겠네요.
음, 네, 네, 그랬던 것 같아요. 뭔가 약간 저는 좀 재미있겠다 싶으면 바로 하는 성격이어가지고, 네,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음. 또 사람들의 이제 관심도가 되게 높았잖아, 그때. 막 댓글도 많이 달리고 그러다 보면 또 더 재밌게 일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때 뭐 오히려 힘든 점은 없었는지.
네, 네, 네. 힘든 점은 많았죠. 또 제가 그때 고삼이다 보니까 어른스럽지 못해서 컨텐츠 자체에 너무 약간 어린 생각들이 묻어났을 때도 있고, 그때 당시에 좀 되게 라- 초창기에 이제 라이트한 컨텐츠로 떴다 보니까 음, 나중에는 좀 의미 있는 컨텐츠들도 막 하려고 막 노력하고 했지만, 한 번은 이제 국가대표 경기 때 이제, 이제 <laughs> 좀 어, 실수를 한번 한 적이 있어서 그런 실수로 인해서 되게 상처받은 분이 많더라고요.
음, 어,
그래서 제가 막, 어, 저는 시- 그냥 재미로 시작한 거지만 어느새 보니까 제 영향력이 좀 있어지니까 저는 그거에 대해 좀 많이 간과했던 건데, 어, 제가 올리는 컨텐츠 하나하나에 막 예를 들어 뭐 타 팀에 대한 그런 해외 축구에서도 뭐 타 팀에 대한 약간 아 얘가 얘 이번에 못했어 약간 이렇게 올리면 그런 그 팬들은 좀 상처를 받는 경우가 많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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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남들은 이제 재밌게 보지만 그 팬들한테는 이제 상처가 될 수 있다는 거를 그때 좀 많이 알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아, 그랬죠. <laughs> 많이 느꼈죠.
한층, 한층 성장한 계기를.
네, 그렇죠. 한층 성장한.
그래서 돈을 벌기 위해 시작한 스루패스가 흥행하면서 <laughs> 우여곡절을 겪다가 이제 지금 운영을 안 하잖아요.
네. 네. 네, 지금 운영은 안 하죠.
그렇죠? 그래서 뭐 다양한 이유로.
네.
근데 이제 유튜브로도 분명히 관심이 있었을 텐데, 왜냐면 그 스루패스를 쭉 이어서 유튜브로 해도 분명히 그 팬들이 많이 넘어왔을 거란 말이죠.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 고민도 분명히 하셨을 것 같은데 왜 유튜브는 아직 진짜 궁금해서.
네. 유튜브를, 유튜브를 원래 했었는데, 페이스북 하면서 어느, 얼마 안 돼서 했었어요.
<laughs> 음.
그때 또 유, 유, 유행했던 게 외국에서 이제 스페셜 영상을 만들잖아요.
아, 맞아, 맞아. 그때 유행했지.
네, 막 팔카오 그때 막 되게 잘할 때였거든요.
음.
막 그런 걸 막 만들었는데 저도 아, 한국 선수들 위주로 좀 만들어 보고 싶어가지고 한국 선수 경기들을 막 긁어서 이승우라든지 유망주들의 스페셜 영상을 만들었었는데 그때 막 다 잘리더라고요.
저작권 때문에.
네, 저작권 때문에. 그때는 막 저작권 의식이 막 없었을 때고 막 이러니까 막 잘리니까 이제 할 맛이 안 나더라고요. <laughs> 할수록. 근데 조회수는 되게 많이 나왔어요.
음.
당시에 정말 옛날인데 그 뭐 한 달도 안 됐는데 뭐 십오만 명 막 이렇게 찍었을 때도 있고 했는데 이게 막 삭제가 되고 이러니까 이게 아, 막 할 의욕이 없어져가지고 다른 컨텐츠를 생각할 겨를도 없었고 그때 제가 너무 지식도 없고 그래가지고 그게 좀 이어지지 않.
음.
근데 요즘에는 또 해볼까? 약간 이런 <laughs> 생각도 있긴 한데 아직은 제가 준비가 안 돼서 잘 모르겠습니다.
하면 저 축덕튜브 좀 잘 끌고 가주시고.
아유, 아닙니다.
아, 원래는 사실 같이 우리가 좀 해보려고 하다가 시간이 잘 안 맞아서 먼저 시작하게 됐는데, 언제든지 저는 이 친구를 <laughs> 함께 할 수 있는 동업자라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동반자.
네. 네, 맞습니다.
음, 그래서 이어서 이야기를 좀 해보자면, 사실, 어, 뭐 지금 잠깐 이야기를 나눠봤지만 영상 편집도 할 수 있다는 얘기도 나왔었고, 인포그래픽이나 다양한 에스엔에스 운영하는 데 있어서도 필수적으로 필요한 게 포토샵, 일러스트, 뭐 영상물인데, 컴퓨터를 굉장히 잘 다루는 친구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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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어, 우리 정환이 때 덕분에, 어, 이제 내셔널리그에서 일할 때도 좀 좋은 기회들을 많이 얻을 수 있었고 되게 고마운 친구인데, 어떻게 그런 능력들을 가꾸게 됐고 활용하게 됐는지 그런 부분들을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음, 아닙니다. 음, 어, 저는 이제 툴을 배우는 걸 좀 좋아하는 성격이에요. 아, 이- 뭐 포토샵도 해보면 일러스트도 해보고 싶고 약간 도전하는 걸 좋아해서 그래서 이제 포토샵 딱 배우겠다 하면은 아, 어느 정도 제가 생각하는 작업물이 있는데 그 정도를 이제 달성하고 나면은 약간 근데 또 그걸 달성하고 나면은 막 푹 식는 경향이 있어서 근데 또 다른 걸 막 찾아야 돼요. 제 성격이 좀 그래서. 근데 또 그게 또 장점이라고 하면은 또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 툴을 좀 잘 배울 수 있는 방법은 어, 그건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어, 만들고 싶은 그런 작업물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뭐 예를 들어 뭐 전북현대 포스터나 막 이런 걸 봤을 때 어, 나 되게 전북현대 팬인데 저런 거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볼 수 있잖아요.
음,
그런 포스터 같은 걸 보면 아, 그거 좀 해봐야겠다 해가지고 포토샵 뭐 툴을 인터페이스만 배워요.
그쵸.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 간단한 단축키 그리고 뭐 화면 전환하는 방법 이런 것만 숙지를 하고 난 다음에 그 작업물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그런 어, 필요한 그런 툴들의 툴들의 그런 사용법들은 이제 그때그때 저는 찾아서 배우는 편이에요.
음, 어디서 찾아서 어떻게 배우죠?
유, 유튜브에 보면은 요즘엔 다 나옵니다. 그래서 예, 뭐, 아, 사진 이렇게 넣고 싶은데, 아, 사진 이거 어떻게 자르지? 하면은 바로 유튜브에 검색해서 포토샵 사진 뭐 이렇게 눕기 따는 법 해가지고 그때그때 약간 배우는 스타일이거든요.
음,
그래서 그러면은 더 작업물이 딱 나왔을 때, 아, 뭔가 되게 성취감도 있고, 또, 아, 이거 다른 거 해봐야지 하는 느낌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저는 모든 툴을 그런 마인드로 배우는 편입니다.
근데 그게 솔직히 어느 정도 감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죠.
네. 그렇긴 한데 저는 그 감은 어, 막 많이 보는 거에서 나온다고 생각해요.
어, 그 다양한 이제 축구 쪽으로 일하려는 아마 우리 축구 청춘분들이 다 비슷하실 텐데 구단이나 다양한 이런 곳으로 취직을 많이 원하는데 거기에 필수적으로 좀 필요한 역량 중에 하나가 어떻게 보면 포토샵과 일러스트와 같은 컴퓨터 능력이잖아요.
네, 네,
근데 그들이 이제 나가기 위해서 그거를 배우기 위해 어 이제 학원을 다닌다거나 자격증을 딴다거나 그게 스펙이라 생각을 해서 그런 활동들을 많이 하는데 그것보다 어떻게 보면 실무적인 역량이 좀 더 중요할 때가 많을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현장에서 실질적으로 많은 일을 해본 입장에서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네. 음, 저도 실무적인 부분이 이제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자격증도 디자인 분야에서는 사실 자격증이 그렇게 사실 많이 중요하진 않는 분야거든요.
음,
그래서 저도 사실 뭐 툴에 관한 자격증은 없어요. 제가 학교를 나와서 디자인학, 아, 예대를 나와서 아, 미대를 나와서 이제 그런 전공 학사가 있는 것뿐이지 어, 그냥 다른 그런 자격증들은 사실 잘 안 보고 또 그거는 미술 디자인 계- 계열이 아닌데 또 디자인 계열이 아닌 곳에서는 또 분명히 실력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포트폴리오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만들어보고 그걸 작업물들을 자기가 좀 쌓아 나가서 그걸 보여주는 게 저는 좀 더 좀, 네, 설득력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런 부분들이 사실 축구 쪽으로 일하고자 할 때도 되게 중요할 수 있겠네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분석관이 되는 쪽으로 가든 지도자가 되든 구단으로 가든 대행사로 가든 전광판 운영하는 데로 가든 뭐 우리가 솔직히 다 봤던 분들이 거기서 일할 때 보면 다 그런 걸 많이 활용하니까 그런 쪽으로도 되게 필수라고 봐야 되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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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은 거의.
있으면 좋지만 그냥 있어서 사실 나쁠, <laughs> 나쁠 거라고 생각을 하지 않기 때문에 필수라기보다는 배우면은 정말 좋은 거?
필수라기보다는 음, 정말이면 거의 필수 아닌가?
<laughs> 배우면
<laughs> 뭐 사실 구단 같은 데는 뭐 일을 하다 보면은 홍보팀이나 이런 데는 진짜 있으면 좋고 다른 데서는 사실 크게 필요한 것 같진 않은데 대행사나 이런 데서 많은 기회를 얻을 수 있으니까 맞죠?
듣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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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런 기회를 얻는다는 분야에서 다양한 또 방면으로 얻을 수 있으니까 저는 네, 좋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어, 사실 이제 중요한 질문 중에 하나인데 어, 내가 이제 어, 우리 정환 군을 우리 정환이를 어, 여기 모신 이유 중에 가장 큰 거, 제일 현 세대에 맞춰서 잘 나아가는 친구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뭐 그것 때문에 이제 고삼이었지만 스루패스를 시작해서 성공을 이뤘고 쭉쭉쭉 탄탄대로 다양한 뭐 현장 실무부터 겪으면서 디자인 업무도 하면서 이렇게 나아가고 있는데 현 시대에는 또 어떤 역량들을 갖추는 게 중요할 거라고 보시는지.
네. 네. 음. 네. 네. 음. 음. 뭐 스포츠에 국한되거나 디자인에 국한된 건 아니지만 점점 좀 멀티플레이어들의 그 그게 좀 수요가 높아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요즘엔 또 막 한 분야만 하지 않잖아요. 모든 분야가 저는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좀 다방면으로 뭐 모든 능력을 갖추기는 어렵겠지만 어, 다양한 분야에 대해서의 지식을 좀 아는 거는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한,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좀 다양한, 내가 만약에 뭐 축구 쪽, 축구 운영, 경기 운영을 하고 싶다고 하더라도 분명히 다른 부서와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고 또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그쪽에 대한 그런 지식도 좀 음, 알면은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현재 어, 또 어떤 일들을 하고 있고 또 앞으로는 어떤 목표를 가지고 나아갈 예정인지 뭐 최종 목표도 좋고 쭉 이야기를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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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표는 굉장히 많은데요. 일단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어, 제가 최근에 좀 전시를 많이 했어요. 어, 쓰리디 일러스트를 요즘에 좀 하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 가장 최근에는 풋볼라이프 이공이공이라는 그 문래동에서 한 전시가 있는데 분명히 보신 분도 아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서 <laughs> 네, 쓰리디 일러스트 전시를 했었고 또 이제 다가올 이제 내년 삼월에 제가 이제 손흥민 관련해서 전시를 또 하는데요.
음,
확정된 거는 어, 저기 동대문점 카포스토어 아디, 아디다스 그쪽 네, 라인이랑 어, 또 석촌점 카포스토어 이 두 곳에서 내년 삼월쯤에 이제 브이알, 에이알 뭐 증강현실 기반으로 해서 어떤 네, 손흥민에 관련한 그런 발자취들을 좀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전시 공간을 만들려고 이제 하고 있으니까 그 부분도 좀 네, 관심을 많이 가져줬으면 좋겠습니다.
음, 갑자기 홍보 보는데.
<laughs> 그리고 이제 또 목표로 이제 말할 것 같으면은 사실 저는 이제 완전히 막 축구 전문 디자이너는 아니에요, 사실. 어, 다른 분야도 제가 관심 있는 분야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축구 딱 꼭 집어서 축구에 대한 목표라고는 말할 수 없겠지만 축구 관련해서의 목표가 큰 게 하나가 있어요. 어, 메가 스포츠를 전체 이제 브랜딩 디자인을 하고, 네, 그런 걸 한번 해보고 싶은데 그게 꼭 축구였으면 좋겠고, 예를 들어 뭐, 뭐 유이십 뭐 그런 거라던가 뭐 국내에서 좀 네, 크게 열리는 그런 스포츠 행사들, 특히 축구 행사들의 네, 브랜드 디자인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음,
그게 이제 최종 목표고요, 축구 쪽에서는. 네.
아, 앞서 좋은 얘기를 많이 해줬는데 이제 어, 진로를 변경을 너도 했잖아.
<clears throat> 아, 네네네.
이제 스포츠 경영을 전공했다가 디자인 쪽으로 변경을 했는데 지금도 꼭 디자인 쪽으로 변경이 아니더라도 진로를 놓고 고민하는 우리 축구 청춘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란 말이지.
네. 네. 네.
그래서 어, 그런 진로 변경에 대한 이야기나 그런 쪽으로 고민하고 있는 분들께도 이야기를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아.
네. 음, 저는 처음에 이제 진로를 변경했을 때, 아, 나는 축구랑 끝이구나, 약간 이런 느낌도 받았어요. 이걸 내가 뭐 놔버리고 진로를 변경하는 데 있어서 내가 이제 좀 축구 일을 안 할 거, 안 하게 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었었는데 그거는 아니더라고요.
음.
그래서 <clears throat> 또 분명히 아예 축구 쪽 전문이 아니더라도 다른 분야에서도 분명히 축구와 관련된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음, 그런 뭐냐, 조건들이 이제 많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음, 진로 변경에 관해서 막 많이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막, 아, 내가 축구 쪽을 완, 완전히 이제 포기하고 갈아타야 되나라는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분명히 진로를 변경하더라도 축구 쪽과 관련된 일을 많이 할 수 있으니까. 네, 제가 또 그렇게 느꼈고요. 지금도 하고 있고. <laughs> 네.
이렇게 돌고 돌아 축구 손흥민 전시회를 내년 삼월에 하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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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또 우리 축청 구독자분들에게 뭐 때로는 형, 뭐 동생, 누나, 친구들일 수도 있는 분들에게 축구 쪽으로 일하고자 어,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어, 뭐 어떤 것을 준비하면 좋을지 혹은 뭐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음, 네, 저도 막 준비된 사람이 아니어서 막 이런 말 하기는 막 조금 부담스러운 <laughs> 경향이 있긴 한데,
정답은 아니니까 그냥 서로.
네. 그래도 뭐 저보다 뭐 축구 운영 쪽으로 기획 쪽으로 막 이벤트 운영 쪽으로 더 잘하는, 잘, 잘 아시는 분이 훨씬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좀 제가 처한 입장에서 좀 생각을 해보면 저는 좀 그런 운영이나 뭐 그런 마케팅 이런 경우에선 잘 모르다 보니까 좀 저만의 강점을 찾았던 것 같아요.
음,
아, 내가 좀, 어, 축구를 잘 아는 걸 떠나서 뭔가 차별화되는 뭔가를 좀 가지고 싶다.
음,
이런 점에서 저도 뭔가 그 수많은 다른 차별점 중에서 디자인을 좀 선택을 했었던 것 같고, 그런 부분에서 조금 찾다 보면은 분명히 다른 부분에서도 도움이 되시는 방향성이 있을 거니까.
음.
네. <laughs> 근데 만약에 이제 저처럼 어, 나도 좀 축구 쪽으로 디자인 해보고 싶다, 그런 그래픽 작업도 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 포토샵과 네, 일러스트는 꼭 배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아까 이야기하신 것처럼 작업물 하나를 놓고 따라 하다 보면은 금방 배울 수 있고 유튜브로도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네. 네. <clears throat> 네, 그렇습니다.
<laughs>
저는 대부분의 툴들을 독학을 했기 때문에 네, 분명히 이제 독학으로도 충분히 많은 성취감을 느끼시면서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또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약간 길 수도 있는데, 저는 항상 이제 좀 어떤 성취를 따라서 그게 좀 저의 원동력이 됐던 것 같아요.
음,
이게 축구든 디자인이든 저는 처음에는 이제 축구로 시작했고 막 스루패스를 운영하면서 내가 십만 구독자가 될 거야, 약간 이런 그런 목표를 가지고 뭔가 계속 이제 그런 성취감을 이뤄 나가면서 어, 다른 걸 도전을 했었는데, 처음에는 이제 그런 스루패스였다가 두 번째는 아, 내가 축구 글을 써보고 싶다 해가지고 그때 막 축구 글을 막 썼던 적이 있어요.
음,
사커라인 막 이런 곳에.
음.
네, 그러다 보니까 또 우연치 않게 비주얼 프로젝트라는 곳에 또 들어가서 네이버에 이제 칼럼을 쓰게 됐기도 했고, 또 그게 또 네이버 메인에 노출이 됐던 적이 있는데, 그런 부분이 저한테는 큰 동기부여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계속 뭔가 내가 당장에 좀 성취감을 느낄 만한 것들을 찾아가다 보시면 더 좋은 방향성이 많이 보일 거라고 이제 또 생각을 합니다. 네.
또 좋은 이야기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오늘 축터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축구청춘 여러분 안녕.
안녕.